이번 체육대회는 추억이 많다. 중학생이 되어 처음으로 하는 체육대회. 운동을 좋아하는 나는 체육대회가 정말 기다려졌다. 체육대회 전날, 그날은 보슬비가 내렸다. 빗속에 연습을 해보겠다고 아이들을 데리고 운동장으로 나갔다.
아니, 아니 뭐 하냐고! 제대로 좀 하라고! 이거잖아! 아 근데 왜 자꾸 옆으로 가는 건데? 해. 아, 재민이 똑바로 좀 하라고!
줄잡이 민준이가 또 말썽이다.
아, 니 맨날 야. 남자들이 장난쳐서 그런 거잖아. 네가 어렸을 때 내가 맞잖아.
니들 맨날 싸우냐고.
진짜. 아니, 제가 똑바로 안 하잖아.
연습이 안 되잖아, 연습이.
짜증이 밀려왔다.
아, 제대로 돌리자. 아니, 왜 가는데?
에휴, 남학생들 때문에 우리 반은 꼴등을 할 것이다.
계속 팔 아프다고 핑계대고. 지가 팔 아프다고 줄 안 돌리잖아. 어쩌자는 거야.
자기가 책임져야 돼.
쟤네들 때문에 우리 체육대회 다 망쳤어.
그러니까. 아, 그럼 쟤네보고 다 책임지라 할까?
인정, 다 책임져야 돼.
아니, 이번 남학생들은 하나부터 열까지 하나도 마음에 들지 않는다.
그러니까.
잘난 척은 오지게 하고 진짜 짜증 뒤지겠네.
맞아, 나 돌리는 거 더럽게 아픈데 진짜. 지네가 한번 돌려보지.
지들도 못해서 우리한테만 지랄이야.
지들이 잘못했으면서 모여서 우리들 뒷담화나 하고.
진짜 안 돌려봐도 아는 척만.
내가 도대체 왜 욕을 먹어야 하는 걸까? 서럽다. 무엇하러 이런 반 반장이 되었을까?
줄넘기 할 때도 막 지, 자기들끼리 장난치면서 제대로 안 하고, 그러고 나서 제가 또 뭐라 뭐라 하면 또 저 욕하고 해서 저 실장 못하겠어요.
야, 너네 올해 체육 시간에 무슨 일 있었어?
아니 반장이 저러니까 저희는 안 할래요 그냥.
아니 네가 줄을 제대로 못 돌려서 유진이랑 맞았잖아 얼굴. 야 그리고 너는 맨날 체육 시간에 남자애들이랑 장난치면서 우리한테 그러는데 줄잡이가 잘해야지 애들이 잘 뛸 뻔이야 진짜.
장난 안 치면 되잖아.
종례 시간, 우린 서로를 비난하며 싸운다.
너희도 공간이면서 장난쳤으면서 왜 민준이한테 스태핑해서 그럴 수 있어?
야, 니네 하지 말고 다 앉아봐. 그러면 너네 지금 이런 식으로 서로 공격하면서 말하지 말고 오늘 있었던 일에 대해서 다 써봐. 지금 여기에다가. 하나도 빠짐없이 다 적어라.
처음엔 내 잘못이 떠오르지 않았다. 그런데 가만 생각해보니 마음이 너무 앞서 친구들을 지치게 했고 내 말을 안 따라주며 무시했다.
얘들아, 너네 지금 오늘 싸운 이유가 내일 체육대회 잘하려고 하는 거 맞지? 어? 아니야? 네. 목소리 좀 크게 대답해봐. 너희 지금 체육대회 잘하려고 하는 거 맞니? 네. 그래. 너희가 지금 서로가 감정이 격양돼서 서로가 막말을 했던 사실들은 물론 있겠지만 다 잘해보려고 한 거니까 서로가 좀 잊고 오늘 이 일을 기억해서 내일 체육대회를 좀 잘해보자. 그럴 수 있겠니? 네. 민준아, 너 아까 팔 아프다 하더니 할 수 있겠어?
팔은 아프지만 열심히 할게요.
팔은 아프지만 열심히 할 수 있겠어? 네. 얘들아, 유나가 우리 반을 위해서 이렇게 노력한 거는 이해하니? 네. 물론 그 과정에서 서로가 오해가 있을 수는 있어도 우리 반 다 잘 돼보자고, 체육대회 때 잘해보자고 이렇게 행동한 거잖아. 그지? 네. 그건 믿을 수 있겠죠?
네. 반 아이들을 하나로 뭉치게 하는 좋은 반장이 되고 싶다.
일 학년 십 반은 일 등이다. 일 학년 십 반은 일 등이다. 일 학년 십 반은 일 등이다.
드디어 체육대회가 시작됐다.
잘한다, 십 반!
우린 더 이상 친구들의 잘못을 탓하지 않았다.
우린 목이 쉬도록 응원했다. 우린 열정이 넘치는 십반으로 되돌아왔다. 잘못을 탓해서 친구를 시무룩하게 하지 않았고 잘못은 너그럽게 덮어주고 괜찮다고 말해주었다.
얘들아, 우리 삼 등이네 체육대회.
승부보다 더 값진 것을 배운 체육대회였다. 그래서 나의 체육대회는 참 멋졌다.